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파이코인은 비트코인에 못다한 꿈을 이루어낸 암호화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social chain digital currency입니다. 오늘도 파이팅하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와이오밍주에서 주정부로는 최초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3월 말에 솔라나, 아발란체, 아비트럼, 폴리곤 등에서도 이 와이오밍주 스테이블 코인인 WYST를 자신들의 블록체인에서 테스트 중이라고 본인들의 X 계정에 게시했습니다. 동시에 3월 29일에 cross-chain 솔루션인 레이어 제로에서도 자신들이 WYST의 발행 파트너라는 것을 강조한 것을 보면 와이오밍주 스테이블 코인은 레이어 제로를 통해서 여러 블록체인을 넘나드는 multi-chain 스테이블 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오밍주는 공공기관으로서는 최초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이해도도 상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와이오밍주는 이미 2023년부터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해왔습니다. 제 책에서도 언급했던 암호화폐 혁명가라고 불리는 신시아 럼미스도 이 와이오밍주 출신의 상원의원이었고 그녀의 역할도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지금 미국 상원은행위원회의 디지털 자산 소위원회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파이 네트워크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으면 좋겠다고 외치는 이유는 이미 스테이블 코인은 2025년 암호화폐 업계의 새로운 추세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되면 얻게 되는 이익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두 숫자는 2024년 작년 한 해 동안 벌어들였던 네이버, 카카오의 영업이익과 직원 수입니다. 네이버는 작년 한 해 동안 1조 9,793억 원을 벌어들였고 작년 말 기준 직원 수는 4,452명이었습니다. 카카오는 작년 한 해 동안 4,602억 원의 이익을 남겼고 작년 말 기준 직원 수는 4,028명입니다. 반면 이 수치를 한번 보실까요? USDT 스테이블코인 발행사인 테더사는 50명으로 작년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수익이 19조 원에 달합니다. 국내 최대 플랫폼인 네이버와 카카오를 합친 것의 거의 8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다른 국내 회사로는 SK하이닉스 반도체와 비슷한 수준이고 SK하이닉스 직원 수가 약 3만 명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스테이블코인 회사가 얼마나 적은 인력과 비용으로 엄청난 수익을 창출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스테이블코인 발행사는 어떻게 이렇게 적은 인력과 비용으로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는 스테이블코인이 달러와 1대1의 가치를 지니는 만큼 거래소나 고객들로부터 스테이블코인을 발행해주는 대가로 달러를 담보로 손에 쥐게 되는데, 이 달러를 가지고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해서 이자 수익을 얻습니다. 이게 가장 큰 안정적인 수입원입니다. 참고로 현재 미국 기준금리는 4.5%입니다. 즉 디지털 달러를 발행해주고 발행한 돈만큼의 국채를 운용해서 이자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어떤 사업을 할 때 인건비, 재료비, 임대료, 장비 감가상각비, 홍보 마케팅 등 여러 가지 비용이 드는데, 디지털 달러를 발행함에 있어서는 여기서도 여러 비용이 들겠지만 기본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업 대비 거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스테이블코인 발행사는 스테이블코인의 액수만큼 얻을 수 있는 이자 수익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한 번 더 묻고 싶어요. 스테이블코인 관련 미국 법원의 최종본이 나오는 것을 지켜봐야겠지만 스테이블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면 스테이블코인 발행 사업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안 하는 게 좋을까요? 파이코인, 파이 네트워크가 스테이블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 자격과 기술이 된다면 스테이블코인 발행 사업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는 혁명이고 믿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행동하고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